네. 민조시 공부 나눔 시작하겠습니다.
네, 쓰십시오.
네. 아유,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죠. 네. 그 하늘 물고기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하늘 물고기라 하고 우리 같이 어, 우리의 의식을 확장 한번 시켜봅시다. 네. 갑자기 과제를 드렸나요?
느낌이 맞는데요?
<laughs> 느낌이 맞았어요?
오늘 강의로 시.
아, 네. 네. 좋아요. 그래서 음, <clears throat> 한, 늘, 물고기. 지금 머릿속에 막 들어가죠?
아니, 글 쓰는 것도 틀려요, 뭐가.
응? 어, 그래요?
와,
이렇게.
이야,
아, 저는요, 이제는 하늘 물고기 하면 명경이 생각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하겠습니다. <laughs> 명경. <laughs> 명경하면 하늘 물고기 다 되죠? 네. 네. 호를 아주 잘 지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안에서도 이렇게 하늘 물고기들이 많지만 밖에서 보면 그 안에가 어, 설핏 안 보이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이 상상이 되죠. 그래서 어, 조금 일찍 와서 저 어, 맞은편에서 점심 먹었는데요. 그 음식점에서 보니까 어, 한번 들어가고 싶다. 아, 이런 생각이 나더군요. 네. 그래서 그, 어, 물고기가 다산과 풍요를 어, 상징한다죠. 아, 그래서 앞으로 우리 명경님, 어, 운도 아주 그 좋은 걸로 아닌데, 에, 돈도 많이 버실 걸로 예, 기대하겠습니다.
이제 공부 열심히 해야죠.
네. <laughs> 예, 공부만 하면 돈 많이 법니다.
네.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예, 아주 그, 어, 이생의 사람들이 죽으면 저생에 가죠. 저생의 입구에 명경이 있답니다. 예, 명경. 밝은 거울이 있어서 그 사람의 선행과 어, 죄과를 낱낱이 <laughs> 보여준답니다.
네. 아이고, 겁나.
그래서 저는 예, 여기 이렇게 명경이라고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거울에 그 동이었잖아요. 응? 거울 동. 네. 이렇게 되죠, 명경.
네. 이 시간에는 피해갈 수 없는 줄 너무 잘 아시죠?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제가 옛날에 하던 버릇대로 줄줄이 사탕. 예. 앞, 앞에서부터 갈까요? 뒤에서부터 갈까요? <laughs> 예.
앞에서부터요.
예. 이 줄은 굉장히 기니까 짧은 줄부터 공략하겠습니다.
저는 뒤에서부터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본인의 의견을 저렇게 똑똑하게 얘기하니, 네, 우위하겠습니다. 해서 뒤에서부터 했으면 좋겠다고요? 네. <laughs> 네. 말 없는 말은 그냥 없는 말일 뿐. <laughs> 해서, 예, 아무래도 명경 선생님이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으네. 예. 예.
어떻게 해요?
하늘 물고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 그냥 가장 많이 생각했을 거잖아요.
하늘
음?
일단 그 저는 그랬어요. 하늘 물고기를 테마로 한 것도 그렇고 어 우리가 가보지 않는 저 세상이 어떤 걸까를 항상 궁금했거든요.
음. 음. 네. 네.
죽고 윤회하는 것도 있고 진짜 어떻게 있을까서부터 그러다 보니 어 별을 헤듯이 우리가 없어지면 별, 별을, 별로 가는 거 아닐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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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부터 그런 마음을 하다 보니까 하늘 물고기 하면 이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살아서 움직이는, 근데 물의 근원이잖아요.
네. 네.
그걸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 아, 예.
예, 생명의 근원. 예.
생명의 근원. 네. 생명. 그렇죠. 네. 생명. 네. 자, 이제부터 줄줄입니다. 음. 하늘 물고기 하면?
글쎄, 뭐라고 아유. 글쎄, 명계님 전시회 저번에 가서 저는 참 전륜을 좀 느꼈는데, 음, 그 전에 옛날에 이제 만다라는 소설에 지금 폭 빠져가지고, 김선동 씨가 지금 만다에 폭 빠져가지고, 그게 좀 화두를, 그 병속의 새는 그 화두에 붙잡고서 제가 고민한 적이 많이 있었거든요.
음.
그런데,
아.
음.
어, 이제 우리 선생님 이제 말씀을 듣고 이제 병 속에 새, 병 속에다가 이제 새를 넣고 키우잖아요. 그럼 병도 깨지 말고 새를 꺼내는 방법이 뭐냐?
네. 음.
그게 이제 화두인데, 사실은 저 그게 어떤 틀에, 틀에 갇히지 말고 깨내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사실.
네. 네.
그래서 내가 이제 많은 폭이 보는 눈이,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졌는데, 어, 글쎄요, 지금 <laughs> 뭐라고 이 뭐 시 짓는 건 고민이 아, 금방 이렇게 떠오르는
네. 네. 아, 떠오르셨는데요.
화두, 화두.
화두?
화두? 네, 화두.
화두?
어,
어, 그 화두가,
선생님,
화두가 지금 병숙의 새.
선생님 뭐야?
네.
화두, 예, 병숙의 새, 화두.
병숙의 새. 여기까지 생각하셨어요. 예. 뭐가 생각나시는가요? 네. 네.
음, 범종이 생각나, 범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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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범종이 생각난다.
범종.
범종이 생각난다.
풍경소리, 풍경소리.
풍경소리. 네. 풍경소리. 풍경소리. 자, 멀리서 조금 늦게 오신. <laughs> 네, 조 선생님. 네.
조용한 상상.
상상?
예.
상상.
우리 쉽게 물고기는 쉽게 딱 지상에서
예.
어,
물에 있는 곳에서 살잖아요. 근데 하늘 물고기는 우리가 도저히 하늘에서 살 수 없는 물고기잖아요.
예. 예. 음.
상상이라고 생각해요.
어, 상상.
네.
어.
예.
우리가 도저히 못하는 그 상상 속에서 과연 뭐가 있을까?
음. 의식이 상상에 창조하는 거 모르세요? <laughs> 예.
아, 멋있다, 다.
상상하면 창조가 됩니, 되겠죠? 예. 예. 하늘 물고기가, 예, 없어라는 거.
시도, 시도 잘 적으시겠다.
네.
좋습니다.
마지막.
그러니까 심오한 말 생각나는 거예요.
예.
사실은 풍경 소리, 풍경의 그 물고기가 있잖아요.
네. 물고기가 달려져 있죠.
그걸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더니 선생님이 먼저 이렇게 선수를 치셨고요.
예. 예.
그냥 하늘 물고기 하니까 불교에서 말하는 이상세계 그런 게 생각이 나네요.
이상세계.
예.
예. 그, 예.
불국정토지, 불국정토.
불국정토 이상세계 맞죠? 예. 음, 음.
불국정토.
아, 정토이면서 이상세계죠. 음.
그 말이 그 말이야.
네.
이 정도 하면은
여기 한, 한 번.
여기.
예.
저 남았습니다.
아, 네.
음.
거부를 하면 이런 경우수가 생긴다는 거.
어, 어, don't worry. 네. 네, 저는 끝으로 이게 뭐 육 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나도 날고 싶다.
<laughs> 어.
음.
아, 오.
이상입니다.
오.
예.
음.
예.
나도 날고 싶다.
예. 하늘 물고기의 실행이네. <laughs> 날고 싶다.
음.
날아라. 어?
나도 날고 싶다.
나도 날고 싶다.
육조 됐네.
아, 어우.
어, 좋은데.
고향이 끝으로
<laughs> 땅 찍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 열여덟 자 되도록이면 단민조시로 여기 나와 있는 것만 꼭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얼마든지 어구를 어, 유연하게 만들 수 있어요. 여기는 대체로 단어들이 나와 있는데 삼 조 그 복권 당첨 막 이거 추첨할 때, 네?
음. 음.
삼 조. <laughs>
요즘에 화두 삼 부.
삼 조를
생명의 풍경소리 이렇게 가도 좋고, 범종의 풍경소리 이렇게 가도 돼, 좋고.
네. 네. 음.
범종의 풍경 소리는 너무 둘 다, 둘 다 절을
예, 흔했어.
음.
예.
하는 거니까 생명의 풍경
그래서 좀 틀을 벗어서, 네.
풍경소리. 음.
소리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아요.
음.
네, 동의합니다.
해서, 예. 여기에다가, 예, 조사를 붙여서, 예, 삼 조 하겠습니다.
음.
여기 삼 조, 다섯 풍경소리.
생명의 풍경 소리,
여기가 사 조입니다.
하늘 물고기, 날, 나도 날고 싶다.
아니, 병 속의 새 오조는 아니,
어,
병 속에서
병 속의 새 사조네.
아, 병소구새.
어. 음.
어,
하늘 물고기
하늘 물고기면 오 조죠.
빼고. 그러니까
그죠?
오, 오조
어.
나도 날고 싶다.
나도 알고 싶다.
근데 제목을 어떻게 할 것인가도 상상해.
이상세계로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이상세계 너무 관념적이고
생매, 생명의
하늘 물고기
시어 시어 시어
풍경소리
나도 날고 싶다.
이상세계.
이상세계로 나도 날고 싶다.
시어로는, 시어로는
시어로는 좀 안 맞아.
아,
조금 너무,
이상세계
네.
음, 관념적이다.
관념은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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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생명의 풍경 소리.
음, 생명의 풍경소리.
병, 병 속 하늘새, 병 속 하늘새, 병 속 하늘새.
상상의 나래를 병속 하늘새. 예.
아, 병속
오,
아.
하늘새.
<clears throat>
병속 하늘새.
아, 병속 하늘새.
어,
나도 날고 싶다. 그러면 뭐죠?
여기가 해서 오조입니다.
음.
예. 나도 날고
나도 날고 싶다.
아,
어, 좋은데요?
싶다. 예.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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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씨로 하나 써서 걸어놔야 되겠다.
예.
아니, 이거 하나 적어놔야 되겠는데요?
여기 찍으세요.
엄청 좋은데요?
예. 예.
와.
그래서 오늘
근데 제목은 하늘 물고기.
음.
네.
예, 하늘 물고기 제목.
제목은 하늘 물고기. 자, 오늘 낭독 아닌 낭송을 해보실 분?
또,
주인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주인이?
어, 네네네.
그렇지, 주인 멋있게
주인이 낭송을 해야 된다는데? 네.
어, 나 지금 적, 적어서 해야 되는데.
제목은 하늘 물고기. 삼, 사, 오, 육.
음, 할 수 있어.
제목 하늘 물고기.
자, 생명은?
하늘 물고기, 생명의 풍경소리, 병속 하늘새, 나도 날고 싶다.
네. 오. 나도 날고 싶다. <laughs>
아주 멋진 시가 됐네.
네.
우리 고미야의 육조 활약의 힘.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예, 오늘은 우리 주인장께서 맛있는 저녁도 내신답니다.
육조.
해서 가능한 한 그 시간을 앞당기기 위해서 빨리 끝내겠습니다.
아, 동감인데요. 아, 너무 좋아.